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440장 찬송드리겠습니다. 어디든지 예수 나를 이끌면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예수 함께 아니 가면 낙 없고 예수님과 동행하면 겁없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세상 친구 모두 나를 떠나도 주와 함께하면 외로움 없겠네. 가는 길이 위태하고 험해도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어두운 그늘 나를 에워쌀 때엔 주가 함께 계심 믿고 자려네. 죽은 후에 천국에서 깨어나 예수 함께 길이 길이 살리라. 어디를 가든지 겁낼 것 없네. 어디든지 예수 함께 가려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빌립보서 4장 12절입니다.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아멘. 오늘 제목은 행복과 환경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선택하는 만큼 내 가까이 살 수 있어. 나는 우리 사이에 어떤 장벽도 세우지 않지만 네가 세운 장벽도 허물지는 않는단다. 사람들은 자신이 처한 환경에 따라 삶의 질이 결정된다고 생각하지.
그래서 상황을 통제하려고 애쓰는구나. 상황이 잘 풀릴 때는 행복해하고 자신들이 희망한 대로 일이 돌아가지 않을 때는 슬퍼하거나 좌절하지. 자신이 처한 상황과 느낌 사이의 상관관계에 대해 좀처럼 의문을 품지 않고 말이야. 하지만 어떤 형편에든지 자족할 수 있단다. 나를 신뢰하고 내 임재를 기뻐하는 일에 좀 더 힘을 써보렴. 행복이 환경에 의존하도록 방치하지 말거라. 선택한 만큼 주님과 가까이 살 수 있습니다. 주님께서는 우리가 주님과 우리 사이에 세운 장벽이 있다면 헐어버릴 것 같지만 헐지 않으신답니다. 우리의 선택입니다. 우리가 선택한 만큼 주님과 장벽이 있을 수도 있고 가까이 갈 수도 있는 것입니다. 조용히 눈을 감아 보십시오. 나와 주님 사이에는 내가 세운 장벽은 없습니까? 나는 주님께 가까이 가는 것을 날마다 선택하고 있습니까? 조용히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처한 환경에 따라 우리의 삶이 결정된다고 우리는 생각합니다. 보통 그렇게 생각하지요. 그래서 우리의 상황을 내 인생이 조금 더 행복해질 수 있도록, 우리의 삶의 환경이 조금 더 내 삶의 질을 높여갈 수 있도록 만들어가기 위해서 애를 씁니다. 그런데 이 환경을 바꾸는 일, 이 상황을 만드는 일이 마음대로 되지 않아서 때로는 좌절하고 실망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처한 상황과 내가 그 속에서 어떻게 느끼는가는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 내가 처한 상황에 따라 내 느낌마저, 내가 생각하는 것마저 좌지우지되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환경에 따라 내 의지마저도, 내 생각마저도, 내 감정과 느낌마저도 그 상황에 따라 끌려간다고 생각합니다.
내 상황이 어려우면 우리의 생활 방법이 좀 고난스럽고 좀 험해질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내가 좀 더 육신적으로 힘들다고 경제적으로 힘들어진다고 내 행복이 빼앗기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은 그럴지 몰라도 우리는 그 환경 속에서도 주님을 바라봐야 됩니다. 그리고 주님을 바라보면 우리의 마음은, 우리의 느낌은 그 환경에 상관없이 자족할 수 있습니다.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주님을 신뢰하고 주님께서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신다는 주의 임재를 믿고 그것을 기뻐하고 주님께 감사하는 일에 힘을 쏟아야 됩니다. 그러면 행복이 우리 환경에 의존하지 않고 우리의 믿음에 의존해서 우리는 언제나 행복하고 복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하루 주님의 임재를 감사하며 우리의 환경을 우리의 마음으로 이겨내며 감사로 채워가는 귀한 삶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의 주님, 환경에 지지 않고 믿음으로 환경을 이기며 다스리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